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이 빛을 비추셨도다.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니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판결하시려고 위 하늘과 아래 땅에 선포하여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심이로다. 마지막 심판 장면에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자신 앞에 불러 세웁니다. 하나님이 빛을 발하셨도다. 이는 참으로 두려운 광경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는 혼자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우리를 만들고 돌보시는 하나님과 관련을 맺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민족을 시온으로 불러 말씀을 듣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교도들을 벌하시기를 은근히 기대했을지 모르지만 주님은 온 나라들을 한데 모으시고 친히 택한 백성들에 관해 증언하는 것을 지켜보게 하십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집에서부터 심판을 시작하십니다. 물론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을 베풀어 주셔서 죄가 끝까지 우리를 심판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는 어마어마한 영적인 자산을 허락하신 만큼 주님의 가르침을 쫓아 살아가는 문제와 관련해 더 큰 책임을 물으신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많이 받은 사람에게는 많은 것을 요구하고 많이 맡긴 사람에게는 많은 것을 요구하는 원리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더 큰 사랑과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렇기에 그와 동시에 적용되는 잣대도 더 엄격하고 엄정합니다.
주님, 당신은 선량한 아버지처럼 자녀들을 다른 아이들보다 훨씬 더 사랑하시면서도 한층 엄격한 기준을 들이대십니다. 이러한 진리를 붙잡아야만 자기 혐오와 자기 애에서 모두 벗어나 더 나은 인간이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성령님의 손길로 그 진리를 내 마음 깊이 새겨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당신은 제가 얼마나 미숙한지 알고 계십니다. 저는 제 행동의 결과를 생각하려 하지 않고 제가 내린 결정에 대해 책임지지 않으려고 합니다. 제가 의로운 성품을 개발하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책임을 회피하지 않고 그리스도를 위해 그 책임을 기꺼이 받아들이게 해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